아, 지금 남겨놓은 게 있나?
오,
오, 이야.
오, 오케이, 오.
사이즈.
<laughs> 사이드.
나이스.
어, <laughs> 남겨놓은 거예요. <laughs> 어, 덜컹했어요? 오, good.
딱 봤어, 난 순간을 딱 봤어.
잘 가면서 잘. 어, 화면이 왜 이렇게 좁아졌지? 이런.
아니 이게 민호한테 가야 되는데 왜 일로 와?
<laughs> 자, 잘 가면서요. 꾸준히, 꾸준히.
천천히 되니까 더 심한 방.
오, 왔어, 왔어, 왔어. 아니, 아니. <laughs>
한 번 정도 더 쳐봐. 바짝 해요. 나왔어.
온다, 온다, 보인다, 보인다. 이야, 빵 좋다. 이야, 메다요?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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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! 오!
이거를 머리를 하면서 이렇게 조절해주면 돼.
예, 예.
돌려.
자, 자. 아니, 아니, 그렇게, 그렇게 강제로 돌면 안 돼요. 어, 불안하다. 요번에 꼭 해야 돼. 요번에 바로 해야 돼, 바로.
이게 경험, 경험의 차이야.
자, 됐다.
계속 또 예민해가지고.
그대로. 어, 어, 그래도, 그래도, 써! 빨리 잡아, 잡아, 잡아. 잡아, 잡아. 오! 오, 오, 선생님 오늘 맞았어.
구 점 오 바. 구 점 오 바.
축하드립니다.
전에 기록어?
메다 오바?
기록어?
큰 거니까 안 감기죠.
대부분 때.
오, 오늘 두 개째? 로드 한 번만 쭉 살짝 들어보래. 오, 무게 되네, 되네. <laughs> 아, 릴 좀 사요.
아, 돈 벌어서 뭐해.
출연.
오,
오.
삐그덕 소리만 나오.
어느 소리가 어느 소리 들어가는 거야?
덮어, 덮어.
아, 릴이 삐그덕거려. <laughs>
야, 이거 방도 누수야.
어, 은식님 릴 하나 사드려야겠네. 아. <laughs>
아, 이거 소리가 좀 너무 좋다. 아, 미안해. 아,
릴이 힘들대. 너 나이 먹었어.
바닥은 아니죠.
난 들고 있어.
제가요?
<laughs>
아 찔끔찔끔 거려.
잠깐 출연.
바로 퇴장. 오, 계속 차, 차. 계속 차고 나가.
초록색이면 거의 다 왔어, 이제.
얼추 왔어요?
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
삐그덕, 삐그덕. 오, 이거 진짜 큰데, 이거?
아까 그
어. 메다 나와요, 그럼? 아, 릴이 이 정도인데 삐그덕, 삐그덕.
아니, 나한테.
야, 크다. 그래, 그래, 그래.
오.
오, 잘해줬어. 요. 오.
아니, 나한테. 나한테 어떻게 잡냐고 그러구만.
<laughs>
<laughs>
오.
오, 나이스.
이야. 이연타? 오늘 두 마리? 오.
진짜는 빼줘.
아, 최지.
진짜. 아, 그런 게 어딨어요.